참는 거 이야기하는 거죠. 참는 거. 응? 우리가 참는 거하고 이해된 거하고는 다른 거거든요. 그거 일어나는 거는 참아서 일어나는 일이죠. 억눌리는 거. 어, 뭐든지 우리가 풀지는 못하고 임시는 눌려 있을 수 있지만, 임시 이거 눌린 건 내한테 와닿은 거잖아요. 임시는 눌렸지만 이게 누른 다음에는 이걸 풀 수 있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예? 물이 탁한데 요걸 가만 놓으면 내려앉죠. 음. 이 해결된 거냐? 아니란 말이죠. 어. 이 해결법을 찾아가지고 맑아진 게 아니거든요. 나는 저절로 이렇게. 우리가 이제 뭔가를 탁한 것이 뭔가 말을 못하고 그냥 싹 눌러가지고 뭉쳐놓은 거죠. 어, 뭉쳐놓은 이것은 내가 공부가 안 돼가지고 내한테 온 거를 처리를 못해서 이런 것들이 억눌리진 거죠, 이게. 어. 이 억눌리지고 나면은 여기 왔으니까 억눌려 놨으니까 요걸 살살 조금씩 이제 조금 내려앉았으니까 요마이 끌어다가 좀 공부하고 요마이 끌어다가 공부하고 해갖고 요걸 중화시켜서 싹 녹여버려야 되는데 이걸 못 낸 거죠. 그리고 또 뭐 또 와갖고 또 뭉치고 그리고 또 와가 뭉치니까 어느 만큼 질량이 되니까 폭발하죠. 이럴 때 누가 오느냐? 상대가 와요. <laughs> 상대 역을 하러 정확하게 옵니다. 여기 질량이 쌓여지는 만큼 어느 만큼 이렇게 갖고 상대가 정확하게 내한테 올 사람이 만들어지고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. 어디쯤 왔어요, 이게. 아, 그래갖고 여기 폭발될 때 여기 탁 와갖고 내간을 툭 치주거든요, 이게. 요때 나는 조금 이렇게 청, 청순한 사람인 걸로 알았는데 내간을 톡 치고 나니까 발딱 디비지는 겁니다. <laughs> 아. 그 척해도 할 수 없어. 척해도 어느 시간이 가면 다시 한 번씩 나와야 돼. 그래서 요걸 내가 폭발을 하는데 폭발했다고 해서 이것이 해소 다 된 거냐. 폭발을 한번 하고 나면요, 주위가 확 지저분해지거든요. 그러면 이거 청소를 좀 하고 이래갖고 또 가만히 이래 이제 좀 한참 개하나요? 어, 한참 개안고 조금 있다가 이제 가니까 또 요런 게 하나씩 살살 오죠, 이래. 그러면 또 살살 눈 놓고 이제 아이고 이제 말 안 해야지. 전에 폭발할 때 보니까 내가 좀 제법 좀 이렇게 좀 안 좋던데 살살 일어났는데 또 어떤 데 딱 쌓이니까 정확하게 요게 맞는 질량이 딱 와갖고 내가 날 톡 치거든요. 이게.
평생 이거, 이거 해결 안 됩니다. 평생 안 돼. 이래 되면 내가 한 단을 못 올라가서 여기서 머물다가 인생을 끝난다. 이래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내한테 이런 질량이 이렇게 와갖고 있는 것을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? 이걸 공부하는 게 사실 당신들이 지금 스님을 찾아갔던, 목사를 찾아갔던, 도인을 찾아갔을 때 요, 요런 거를 지금 풀려고 공부를 하러 물어서야 된다는 거죠. 이래서 이걸 풀어자는 사, 주는 사람이 나의 한 번의 인생을 건져주는 은인이 돼요, 이게. 그걸 따줌으로써 나는 이걸 바르게 잡아 나가고 이제 다스리 나갈 수 있으므로 한 단 딱 올라가는. 이래서 요 위에 공부를 또 다시 한단 말이죠. 이게 세 단위만 올라가면 너는 이 지상에서 공부하는 게 합격! 이래갖고 등극을 하는 게 이제 천상에 길을 열어주는. 어? 요런 거란 말이지. 그게 우리 내공 공부예요. 그래서 요런 거, 요런 거 수련하러 가가 우리가 뭐, 그, 저, 뭐, 이거, 저, 단전호흡, 이거는 너 건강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고, 그리고 심성을 조금 다스리게 해주는 거고, 다스리고 나서 뭐 할래? 구슬치기 할래? 다스리고 나서, 그 다음에 바른 거를 가르쳐 줘서, 이제 요거를 소화되게 해줘서, 너희들이 삶이 질량이 좋아지게 해줘야 되는 것까지가 가르치는 거예요. 요걸 가르치는 거지. 단전호흡 내가 배웠는데 그거 가르쳐주는 거야. 누워서 떡 묶이지. 어째 그걸 가르친다고 달라더노. 다 가르쳤다고. 어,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. 예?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환자가 만일에 오잖아요. 이렇게 오면은 환자가 왜 당신이 아팠는가를 자꾸 파고들어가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이게 공부에 들어가다 보면 이게 바로 그런 겁니다. 어? 그렇게 해갖고 요것도 아야 골마 터진 거거든요. 어, 여기 쌓여야 병이라는 게 와. 아, 여기 이제 폭발되는 방법이 여러 가지죠. 몸에서 터지는 게 있고, 어? 몸에서 악, 악종이 만들어지는 게 있고, 여기서 사람이 왔는데 싸움으로 해갖고 여기서 퍼지는 게 있고, 어디 뭐 가다가 막 깝깝하게 네가 맥히야지 나중에 막 이렇게 가다 보니까 뭐 차에 가서 받치갖고 병원에 턱 누워갖고 벌리놓고 있는 사람이 있고, 벌리진 것도 꿈에갖고 또 집어가 누웠던구만. 그래 또 모르고.
그래, 요, 요런 소리 한 사람들이 병원에 갖고 째가지고 막 기본 사람 있잖아요. 이 사람들은 아이고 내 속을 갖다 열어가 보여주면 좋겠다 이 소리를 많이 한 사람이거든. 그게 요 딱 디비 놓은 게 이게 속 보여준 거란 말이야. 난 이렇게 찢어질 만큼 속이 지금 답답한 거를 이 모양으로 다 보여준 건데 그걸 또 봉해가지고 옷을 싹 입고 있으니까 딴 사람이 못 보지 않는가 봐. 요런 거예요. 이제 그런 것들을 뭉쳐놓고 공부를 안 하면 이게 터집니다. 요럴 때 병도 오는 거고 다치기도 하는 거고 여러 망신도 사는 거고 요런 것들이 일어나는 거니까 이 공부가 두 가지가 아니에요. 그래서 요런 예, 환자들이 이래 오면은 그런 거를 자꾸 이렇게 해보니까 나중에 성품을 조금 고치시죠. 아, 그러면 이게 빨리 낫고 앞으로 이런 병이 안 옵니다. 아, 그래서 어떤 성품이 어떻고 어떻고 싹 나니까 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제가 이런 게 참 모지랍니다. 그러니까 요런 거를 살살 공부 가르치는 법. 요런 거를 내가 깨닫고 알았어야지 진짜로 이제 가르칠 걸 가르치는 거지. 그거를 진짜 가르치는 거고 병 나사주는 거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니까 대판 되는 거예요. 재주니까. 이건 되지만 그거는 못 나사줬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. 어? 그래서 이 병을 나사줘도 딴 병이 또 오지 않더냐. 그리고 병원을 전전하고 다니지 않더냐 이 말이에요. 어? 이건 누구 책임이 되겠어요? 요래 되는 거죠. 근데 요런 것들은 우리가 약사라든지 의사라든지 어? 도수를 가진 이런 사람이라든지 뭐 천간을 가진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찾아오면 요런 사람들이 답답해서 오고 하면 요거는 기본이고 내한테 오게 한 거고 해결해 주면 되니까 요걸 미끼로 해가지고 그 사람이 모르고 안에서 가지고 있는 이런 병들을 다 따가지고 이런 걸 치료를 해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. 네, 요게 이제 우리가 아주 이게 참고 있으면 병된다. 에? 다 버리라. 버리지나요. 그지? 어, 참고 있으면 병된다고 전부 다 내비리라. 그 전부 다 뭐 하라 그래 이래? 비우라고. 왜 비우노? <laughs> 이게. 어, 뭐 끌어내나? <laughs> 요거란 말이에요. 이 비우라 하는 걸 비우라 말은 쉽지만 비우는 때는 이해를 해야만, 요걸 이해를 해야만, 이, 이해하면 이것이 저절로 없어집니다. 이해 못하면 차가 있는 거죠.
어. 그래서 지금 선생님한테 한 개 한 개 묻는 거라. 어. 이해를 못하니까 차가 있으니까 요거를 물어서 이걸 이해를 다 하고 나면 이게 싹 씻어져요. 내가 깨끗해진다 이 말이죠. 뭐가 궁금하게 꽉 맥히던 게 풀려버리니까 이게 싹 씻어지는 거죠. 너는 이제 뭔가 터질 수 있는 이 재, 재료를 싹 씻어 부수니까 안 터져 이제 앞으로. 그래서 맑아지기 시작을 한다. 요런 것들이 하나씩 풀려버리면 네가 얼굴이 용안이 맑아져. 깨끗해지는 거야. 응? 예, 부시럼도 없어지고, 어, 기미도 없어지고 막 맑아진단 말이야 이게. 성형한 거 마냥. 또 보톡스 맞는다며 보톡스. 어, 그런 거 마냥 이래. 응? 그래갖고 아주 사람이 아주 좋아지죠. 아, 여기 내가 표가 나는 겁니다. 응. 아픈데도 싹 정리돼요. 어? 어, 곪았던 게 어, 처음보다 또 싹 중화되고, 어, 뭐 이렇게 싹 풀린단 말이죠. 어. 선생님한테 지금 병 나선 사람이 전부 다 그렇게가 나선 거예요. 수천 명씩 찾아와도 전부 다 내 약 하나 줬던가, 네가 깝깝한 걸 풀어줘서 네가 즐겁지 않던가, 에? 아주 재밌고 인자는 막 좋아서 그 깝깝한 게 없어지니까 네가 그냥 싹 낫는 거야. 아, 그래서 나선 거지. 근데 네가 또 맑아지니까, 어, 뼈가 이렇게 비틀어진 사람은 내가 탁하니까 내 인연이 바로 안 만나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안에가 싹 정리가 되고 내가 맑아지니까 사람이 아주 이제 노는 게 좋아지니까 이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데 아주 내가 인연이 탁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서 이 뼈를 갖다 내한테 아 쉽게 고쳐준다고. 이래가 또 나서버리고. 어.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내가 맑아야 좋은 인연이 오고 좋은 인연이 와야지 내 모질이라는 걸 또 같이 어, 내를 거들어서 풀어준단 말이죠. 어, 내부터 맑혀야 돼. 응? 내가 답답한 거를 풀어내는 게 맑히는 거야. 어, 그런 거를 풀어내는 방법도 내가 질문을 할 때는 내 식을 꽉 갖고 질문하지 말고, 이거는 내가 이때까지는 내 식이지만 내가 누구한테 질문을 할 때는 내 고집의 식을 갖지 말고 진정으로 이거를 내가 물어서 가르쳐 주는 대로 배우려고 생각을 해야 된다. 배우려고. 어, 요래야지 상대가 정확하게 가르쳐 주지. 요걸 꽉 잡아놔놓고 요걸 탁 문제를 던지잖아. 던지면 깝깝하게 풀어주는 게 나아. 왜? 네가 속에서 깝깝하게 지금 내놓잖아. 확 틀어가 내놓는 게 아니고 아주 즐겁게 확. 이, 이게 깝깝하게 요래갖고 딱 묻는다고 그러면 깝깝할 만큼 풀어주거든요.
<laughs> 요런 게 이제 훈련이라, 이게 몇 번 훈련하다가 이제는 막 선생님 내가 탁 틀어놓고 망신을 사더라도 내가 묻겠습니다. <laughs> 풀어주십시오. 이거 탁 내놓으니까 짝짝짝짝 풀어주니까 그냥 깨어난 거야. 요런 거. 응? 그걸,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키를 잡아야 돼. 응. 그건 망신이 아니야. 응? 이거 누구나 이렇게 못 푸는 걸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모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익하는 건 망신이 아니고, 그리고 선생님 망신 사기꾼 풀어주나? 그렇게 안 풀어준단 말이에요. 예? 또 서리쿠션으로 풀어주고 이러니까. 예. 그렇게 해서 내가 그게 풀리야 그 다음 게 해결돼. 사업이 안 풀리는 것도 그거야. 꽉 안에 찾는데 네 사업이 풀리게끔 인연이 다가올 건가? 절대 탁한 놈이 다가와서 자꾸 깝깝하게 만드는 거야. 똑같아 이게. 어. 이게 네가 안에 있는 깝깝한 거를 풀고 나면 사업도 잘 풀리고 뭐 모든 일이 잘 풀려. 어. 이해가 돼요? 네. 어. 정확하게 이해를 못해서 처리를 아직 잘 못하는 거지. 또 다시 어떤 게 들어왔을 때 이거 내가 이해를 정확하게 했으면 이거를 바르게 대해갖고 정확하게 처리를 할 줄 압니다. 그래서 이게 절대로 내한테 찌끄레기로 쌓이지를 않아. 여기 이해된 거예요. 어. 공부는 내가 하는 거지만 이걸 쓰는 것은 상대한테서 이것이 다가올 때 여기에다 쓰는 거거든. 여기에 공부가 바르게 되시면 여기에서 딱 들어올 때 벌써 탁탁탁탁 안다고. 그래서 설명을 딱 요렇게 해가지고 처리를 탁 하니까 여기 내한테 들어와서 안 공기는 거야. 요걸 하나 탁 해주고 나면 내가 얼마나 좋은 줄 알아? 어. 전에는 맨날 맥혔던 게 딱 하고 나니까 인정을 하고 저기에서 탁 이래 들어가니까 그냥 싹 녹는 겁니다. 어. 그게 바르게 배운 거예요. 처리할 줄 알게끔 배우는 거. 어? 처리 못할 걸 왜 배웠어? 어, 무덤에 가져가기 위해서 배워? 어. 그 상대가 오는 것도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오는 것인데, 에? 내가 배운 거를 그걸 오는 것을 처리를 못하면 에너지만 낭비한 꼴이 돼 내한테 와서. 어. 그러니까 내가 배우는 것은 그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배우는 것이지. 응. 내가 이거 배워갖고 죽어보려고 배우는 게 아니야. 그러면 배울 필요가 없어. 네가 배운 자체가 죄가 돼. 배운 자체가. 왜? 많은 에너지를 먹고 내가 갖추어갖고 안 쓰면 이게 무게가 내를 눌려서 내 화병이 돼. 내가 배우고 갖춘 거는 아주 남한테 이롭게 써야 돼. 아, 그럴 때 업은 스스로 없어지는 거라.
설 공부를 해가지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거지. 그죠? 요래서 도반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. 도반. 예? 그래서 동아리가 필요하고, 동아리가 이 사회로 이야기하면 내가 요런 거를 보고 가르침을 받고 배웠는데 또 여기에다 묻기에는 너무 질량이 크니까 자주 못 묻잖아. 그럼 이 양반이 저거 가뿌리고 없단 말이야. 그럼 이걸 또 공부를 해야 되겠네. 내 혼자서는 아무리 쪼아도 내, 내 두뇌 갖고 공부밖에 안 되니까. 그러니까 네 동아리라든지 네 지인들이 있잖아. 이 사람들은 커피 한 잔 사면서 불러갖고 이걸 의논을 하는 거지. 예? 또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, 또 저 사람하고 나오는 거, 두세 번 요렇게 하면은 여기서 나오는 질량을 모으면 이게 분명히 풀립니다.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느냐면 너희들은 서로가 의논하면서 살게끔 지금 오늘날에 사는 너희들은 그렇게 질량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들 기본적인 사람들을 인연을 하고 살게끔 해놓은 거예요. 어, 근데 그 인연을 지금 바르게 못 쓰는 거죠. 바르게 쓰는 법칙이에요, 이게. 내가 어디서 무언가를 하나 정보를 얻어서 내가 그 공부를 해왔다면 이걸 내하고 같이 온 사람들 있잖아요. 요때 부르는 거야. 불러갖고 요런 걸 다 꺼내놓고 같이 나눠보는 거지. 이게 내가 아는 척 하지 말고 요런 거 요런 거 잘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의논할 수 있게끔 잘 꺼내놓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 생각하는 게 틀리단 말이죠. 왜? 지는 내하고 정보를 익혀온 게 틀리고 다른 데서 살아왔기 때문에 다른 면으로 생각을 한다고. 그걸 아니더라도 어, 그렇게 생각하나. 아이고 고맙다. 내가 모르는 거잖아. 그걸 받아들이고 또 딴 걸 받아들이고 받아들이니까 이게 모이니까 내 끝까지 딱 하니까 이게 딱 풀리는 거야, 이게. 남의 거를 절대 불신하지 말라는 거죠. 답이 아닐지라도 그게 모여서 나중에 다른 답을 만들어낸다 이 말이야. 응? 요게 이제 항상 의논하는 사람들이 이 마음을 열고 의논하라는 거라. 응? 그렇게 해서 공부하는 거야. 그게 동아리 공부고, 그게 우리 도파들 이렇게 도반들의 공부고. 어. 요런 것들을 잘 해야지 수학을 크게 알차게 얻는다 이 말이에요. 혼자 선생님한테 탁 들었다고 해서 지 혼자 앉아갖고 책상에 앉아갖고 계속 그러니까 니는 아무리 해도 안 나와. 응, 그거만큼밖에. 에, 네가 생각할 수 있는 질량이 그거밖에 없는데 어째 더 나온단 말이에요. 보태면 더 나와. 이게 비유를 내가 들어드리자면 전문가들 있죠. 전문가들이 어떻게 해서 실력 발휘를 못하게 되느냐. 전문가는 자기 실력을 발휘하는데 아무리 발휘를 해도 모자래. 어, 왜 그러냐? 전문가가 네가 아무리 열심히 배워도 칠십 퍼센트밖에 못 얻게 돼가 있어.
그 전문 분야에서 천하 박사라도 너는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절대 못 배우게 돼가 있어요. 이게 하늘에서 그렇게 고정시켜 놓은 거예요. 응? 이게 칠십 퍼센트 아는 것 같고 요 밑에는 쓸 수 있는데 요 위에까지 전부 다 이해시킬 수 있게끔 쓰지를 못한다 이 말이에요. 어. 그래서 왜 이걸 삼십 퍼센트를 비워놨느냐. 그래야 네가 숙일 거거든. 전문가가 이걸 다 알아버리면 천하 잘라가지고 어디 숙일지를 몰라요. 그래서 요 삼십 퍼센트를 비워놓은 거라. 겸손하라. 겸손이 삼십 퍼센트를 채우니라. 요거거든. 근데 요 지금 삼십 퍼센트 비워놓은 게 이게 핵이기 때문에 이거는 칠십 퍼센트는 다 아는데 이 핵이 없으면 내가 바르게 못 써, 이걸. 그래서 존경도 못 받고, 어, 맨날 일을 하고 또 뒤통수 맞고, 어, 당하고 이래서 한단 말이야. 어. 근데 요거 삼십 퍼센트가 어디에 있느냐. 너 전문으로 공부하고 전문가의 눈으로서 보는 데는 절대 안 나타납니다. 택시 타고 있지. 아무것도 모르는 게 택시 운전사. 그걸 하, 내가 답답해가 이렇게, 아이고 손님 뭐가 그래 답답합니까? 여기서 내가 이제 사심이 없으면은 툭 터져가지고 하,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이렇게 이렇게 갖고 도저히 미치겠다. 아이고, 그게 이런 거 이런 거 아닙니까? 아, 아, 그게 요 그거는요, 요렇게 요렇게 하면 돼. 깜짝 놀라는 거야 지금 이게. 여기서 하나 딱 주세요. 어. 또 낚시 가가지고 또 비전문가한테 또 말하다 보니까 한 개 뚝 주고. 이래갖고 전부 다 쌓여서 마무리 삼십 퍼센트가 내가 딱 채워지면 네가 완전한 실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. 어? 절대로 전문적인 이 직종에서 너희들이 열심히 해갖고 잘난 척 하면은 너는 평생 빌어먹고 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라. 어? 너한테 매달려가 빌어먹고 산다 이 말이야. 주인이 되려면 이걸 완성해야지 주인 되거든. 이걸 얻는 데는 겸손하게 상대를 대할 줄 알아라. 일반인의 상대를 겸손하게 대할 때 너도 모르게 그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갖다 줄 것이니 이것을 완성하고 나면 그러면 이 겸손은 스스로 알 것이고, 아, 전부 이 세상의 사람들하고 내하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음을 스스로 알고, 그래서 자신이 스스로 겸손해져가 있으므로 인자는 그걸 쓸 때가 됐다. 이렇게 되게끔 너한테 싹 몰아주는 거란 말이야. 예? 건방진 자는 절대로 속 내용을 절대로 네가 얻지를 못한다. 요즘 껍데기는 아무리 건방져도 다, 다 네가 그 갖출 수가 있는데 핵은 절대로 네가 겸손하지 못하면 못 갖췄습니다. 이래서 전부 다 실패를 하는 거거든. 응?
무슨 말인지 이 비유가 이해가 돼요?
네.
어.